뭐야? 뭔데 거의.
네, 이신우 님이십니다.
뭐야, 이거를 어디다 쓰기만 해봐.
네.
그냥 요절을 해버릴 거야.
<laughs> 되게 미남 같아요.
그럼 뭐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많이들 빠지십니다.
네.
모르겠어요. 저의 어떤 편안함과 편안한데 이렇게 계속 보다 보면은 또 이렇게 빠져드시더라고요. 저는 뭔지 몰라요. 왜 빠지는지 모르겠는데 많은 여성분들이 많이들 이렇게 그러곤 하셨죠. 나 바지 벗을 거 방송국이 아닌가.
끝나네, 끝나네.
아, 이게 더 아까보다? 얼굴이 뽀얗습니다. <laughs> 제가 특별히 좀 뽀얀 편이고,
피부 관리를 따로 받으세요?
피부 관리는 요새는 거의 하지 않고 있고 1일 1.5식을 하고 있어요. 1.5식 그리고 소주 3병. 그렇게 했더니 피부가, 그거는 저의 피부가 정말 좋아지는 비법인 것 같습니다. 1.5식에 소주 3병.
오, 그래요?
예, 소주 3병씩 먹었더니만 좋고, 그러면서 이제 인스타질을 하면서, 여기가 인싸의 방입니다. <laughs> 인스타를 제가 여기서 찍고 있죠. 인싸의 방. 아까는 제가 이제 그 에코브릿지의 어느 날 문득, 어?
응, 뿅?
여기 어느 날 문득 취미의 앨범,
응. 어느 뿅? 응.
브라이언 맥나이트, 뭐 에릭 베네 이런 거.
응.
좋아요를 얻기보다는, 인기 얻기보다는 워낙 제가 잘하는 건 알고 있기 때문에 뭔가 이제 제 족적을 남기는 거죠. 하고 있어요.
그럼 앞으로 like 한 개만 있어도 나는 꾸준히 올리겠다. 그런 뜻인가요? 한 개 나와도? 딱 한 개.
죽일까 했습니다. 비도 오고 마음도 울적해서.
그럼 전화를 걸어야죠. 그냥 걸었어.